안녕하세요 여러분, 찐엄마입니다. 오후 시간 잘 보내고 계세요? 요즘 날씨가 계속 흐리네요. 날씨가 태백은 많이 쌀쌀해졌어요. 여러분이 있는 그곳은 어떠신가요? 제가 오늘 가볼 곳은 여기 삼수동 쪽에서 내려와서 태백역 사거리 쪽으로 가볼 건데 한번 같이 가보시죠. 저는 지금 작은 도로 구석구석 다니고 있고요. 한번 보세요. 지금 이제 오른편으로 보이는 곳이 태백역이에요. 기차를 타고 오시면 여기서 내려서 아마 이동하실 텐데 오른편으로 태백터미널도 보이고요. 지금 이제 바로 정면으로 보이시죠? 태백 버스터미널이에요. 여기서도 내리시고 태백역에서도 내리시고, 태백은 이쪽에서 다 내리셔서 이동을 하시기 때문에 이동하시는 거는 편하실 거예요. 저는 여기서 오른편 쪽으로 가볼 건데요. 이쪽은 태백에 숙소들도 많이 있고 약간 먹는 것, 먹자골목? 그런 느낌이에요. 도로는 되게 좁은데 여기서 삼겹살 맛집도 있고 찌개 맛집도 있고 맛있는 곳이 많답니다. 또 큰 도로 쪽으로는 많이 가보실 텐데 이렇게 좁은 도로 이렇게 이쪽으로는 많이 아, 가보시지 않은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또 예전에 이쪽에 사셨던 분이 그 천주교 밑에 쪽 마을 사셨다 해서 제가 또 일부러 가보는 것도 있거든요. 이쪽으로 내려가시다 보면 천주교도 나오기 때문에 한번 보시죠. 여기 왼편에 보이는 방금 사, 태백 삼겹살 저기가 맛있습니다.
이쪽으로 내려오면 여기서 또 사거리가 나눠져요. 저는 그냥 직진해서 갈 텐데 보통은 왼편 도로 쪽으로 많이들 가시죠. 그쪽으로 가면 태백 시내가 나와요. 저는 이쪽으로 기다렸다가 이쪽으로 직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내려가 보고 있는데요. 이쪽으로 모텔도 많이 있고 놀러 오시는 분들 그리고 운동선수들이 많이 이쪽에 이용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가시다 보면은 방금 오른편으로 천주교가 있어요. 제가 아직 그쪽으로는 디테일하게 못 올라갔는데 천주교가 있고 이쪽으로 나가시면 태백 중심 도로가 있습니다. 황지연못도 있고요. 태백에 놀러 오시는 분들 코스가 황지연못은 꼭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구경해보세요. 바로 맞은편에 태백 영프라자 건물도 보이고요. 태백 영프라자 건물 바로 맞은편에 바로 그 앞에 구종점이라는 버스 타는 곳도 있어요. 바로 앞에 황지교회도 보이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황지시내 황지연못 이렇게 갈 수 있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나요? 여러분이 만족하셨으면 좋겠네요. 부족하지만 즐겁게 봐주시고요. 오늘 오후 시간 또 즐겁게 보내세요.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 안녕!